나니?
덤보.
에?
덤보.
야, 여기 아무도 없다 나짱. 조용하다. 여러분들 여기가 일본 느낌 뿜뿜이죠? 오늘은 어디 가죠 저희?
한국에 가요.
한국에 가요. 여기구만요 나짱.
응.
여기가 오사카 이 코리아타운 쭈도아시.
맞아요.
이때 이런 거 있어. 라면.
야후. 가보자고요.
가보자.
저 이제 한국말 많이 해.
<laughs> 왜?
한국인 척.
한국인 척 할 거야? 종로 치즈 핫도그래.
오.
와.
고기 먹고 싶어.
어, 내면 치킨이 있어?
레몬 치킨 있어.
탕후루도 있고. 오히려 한국보다 더 한국 같은 거 아니야? 이거는 아이돌 같은 거야.
아이돌 많아.
아이돌이 많구나. 하긴 아이돌 때문에 한국이 인기 많은 건데 외국에서.
학생 때는 나 이것 때문에 왔어.
아이돌 오타쿠야로 테라스 남산.
아이돌. 하나 100엔.
근데 확실히 코리아타운이니까 한국인이 없네. 다 외국인이네. 이것도 신기하네. 하긴 한국인이 많은데 안 오겠지.
외국이 아니지.
일본이 일본? 제가 외국인이죠?
크림 같다. 여기 맛있는데 여기 옛날부터 유명했어.
여기? 뭔데? 김밥이야? 아 지짐이 부침개 파는구나.
먹고 싶어.
어때요? 학생 시절보다 많이 바뀌었죠?
네. 오, 고춧가루도 있어.
오, 이네. 자리 있는데? 가보자.
어.
여기가 쭈다시에서 유명한 한국 스타일 카페다 해서 사람도 없네요.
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꾸주랑 부부요.
바닐라 라떼고요.
부부요. 그치. 오, 예뻐 예뻐.
나도 예뻐 예뻐. 와,
예뻐 많이.
바닐라라고 했는데
맛있어.
안 써 별로.
皮ついてる。食べていいの？
오.
뭐 하세요?
한자 외우고 있습니다.
왜요?
제가 12월 달에 JLPT N2 접수했습니다. N2는 열심히 공부해서 올해 12월에 보거든요. 그때는 N2로 붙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코리아타운 야떼.
붙으세요. 여기 美味しいの？근데 많이 있어. なんかまとかセロリとか。
이거 뭐야? 젓갈이네, 젓갈. 맛있겠다. 맛있겠다. 젓갈 사고 싶은데 젓갈?
족발?
젓갈.
우와, 홍콩 반찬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네. 없는 데가 없구만, 한국만점은. 근데 뭐 많이 갔죠? 남바에서?
어, 잔자. 잔자도 똑같아. 색깔이
그치.
어, 그거 있어. 이거 뭐지?
응?
무말랭이.
어, 무말랭이 맛있는데.
나도 좋아해.
무말랭이 사가고 싶네. 전을 얼려서 파는 거네. 신기하네.
이거 자리가 すごい. 나 이거 밀크 비엔나.
아까는 아메리카노 먹었으니까
조금 다치 비엔나.
더 쓸 것 같은데?
<laughs> 아이스 할까?
아이스 해. 아이스 맛있어. 아이스 같아.
모르면서. <laughs>
그러면 아이스크림 하나 골라보세요.
これかこれがいい。
치즈는 살짝 느끼할 것 같은데 이걸로 해볼까?
음. 음.
하나
こちらダッチビエンナになります。少々お待ちください。 풀린 것 같아.
<laughs>
キャラメルソルトになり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스가 녹기 전에 부탁드립니다.
いただきます。
카라멜 솔트였지? 짭짤한 맛이 있겠군.
아,
맛있다.
맛있어? 짭짤 짭짤 크림.
단짠 단짠 단짠이네. 다 먹고 나면 짠맛이 있어. <laughs> 표정.
뭐야, 남았어.
수야 너 남아있다 짠맛이.
이거 크림만 먹어도 맛있다고 했어.
소노.
내가 귀여워서 크림 서비스 너무 많아.
내 거는 밑에 아메리카노지?
응, 아마. 넣어도 돼?
응.
와, 그냥 라떼.
당연하지. 핫도그. 일본에서 한국 하면 핫도그야?
옛날이지 그거.
<laughs> 명랑 때문에 그런 거지 다.
응.
뭐요?
엽떡볶이 아루 엽떡.
저기 비싸다고?
7분 김치찌개.
써서.
7분 김치찌개 大好き.
<laughs>
行きます。 4층.
4층? 일본의 코인 노래방. 한국에서 카페 갔다가 저녁 먹고 노래방 가는 거 국룰이죠?
응.
그거.
え、怖い。怖いです。
무섭네.
え、 怖い。勝手に멋대로 닫았어.
다친다 다친다 다친다. 1시간?
1시간.
1시간 해볼까? 어, 처음이야 이런 데는.
持ってないです。
방이 정해져 있는 거야?
어.
어.
그것도 마셔도 된대. ドリンク無料。
아 진짜? 아 무료네. 신기하다. 아니 뭐 음식 먹는 게 있어.
6時41分まで。
1시간?
1시간。
근데 이거 원래 카운트에 말하고 해야 돼?
忘れたもう옛날에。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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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하자, 이 1시간.
어떻게 써? 나 하나도 몰라. 뭐야 이거?
몰라 하는데, 몰라 하는데.
먹는겨 먹는겨?
몰라 하는데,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카페야 카페. 카페인데 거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 한국 노래.
야 엄마야. 눌러봐. 이거 다 아이돌 아니야?
신고. 全然わからん。
하, 목 나갔다.
못 나갔어.
힘들어 죽겠다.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이제 7시인데 끝났습니다.
또랑
7시면 이제 한참 먹을 때 아니에요? 여기서 김밥이나 좀 먹을래 했더만 떡볶이나. 자, 가봅시다.
이치요.
새마을 대신 엽기 떡볶이도 정하네. 1층은 굿즈샵이고 2층에 있구나. 신기하네. 엽기 떡볶이 집인지 아이돌 하는 집인지 구분이 안 되는데요. 세트가 평균 4만원에서 순대도 있나 보네.
근데 먹을래?
사실 로제를 먹고 싶은데 오리지널에서 로제가 되면 거의 14,000원이 추가해요.
한국이면 16,000원이면 로제 먹는데.
여기는 일본이니까 어쩔 수 없지만 싱글로 먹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순대 추가.
짜잔.
도착. 순대는 떡볶이 국물이죠?
서울은 소금이죠.
아니요, 떡볶이. 뭐? 나짱 이거 다이조부.
빨개졌어. 진짜?
꽤 매운데.
빨개졌어.
맵지?
매워.
나.
맵네.
오.
지금 왔어요. 말 안 하면 까먹을 뻔.
매운 걸 너무 오랜만에 먹어. 너무 힘들어.
<laughs> 이거 보고 생각났는데 야빨리 청화옥 가고 싶어요. 청화옥 순대 먹고 싶어요.
순대에 떡 있는 거? 그거 진짜 맛있어.
네. 맞아요.
추천.
청화옥, 청화옥, 청화옥.
마지막 순대는 내 건가?
이제 그거.
고치소 사마 데시타.
그쵸, 됐다.
어땠어? 엽기 떡볶이?
매웠어.
아니 이게 일본에서 파는 거니까 좀 안 매울 줄 알았거든?
나도.
매워 죽는 줄 알았네 진짜. 아, 오늘의 한국 데이트 어떠셨습니까?
한국 아니야. 일본이었어.
나짱의 한국에 대한 욕심을 만족시키지 못했다.
만족시키지 못해. 결론.
결론
한국에 빨리 가고 싶어. <laughs> 자, 오늘 한국 데이트 끝.
끝.
짠해.
바이바이. 재밌었다 그래도.